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다정큼나무입니다. 이 영상은 일월 삼일에 제주도 한경면 고산리에서 촬영한 것입니다. 이처럼 그 열매가 그 까만색으로 달려 있습니다. 이 나무는 그 남부 지방 이북에서는 잘 볼 수가 없는 나무입니다. 그래서 그 중부 이북에서는 화분에 심어서 관상용으로 판매하기도 합니다. 실내에 두면 그 음이온을 발생시켜 공기 정화에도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정큼나무는 장미과의 상록 활엽 소관목입니다. 키는 약 사 미터까지 자랍니다. 오월에 꽃이 피며 꽃말은 친밀이라고 합니다. 다정큼이라는 그 이름은 잎의 모양과 그 나무가 서로서로 그 비슷하게 자라서 다정스럽게 보인다고 하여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그래서 꽃말도 친밀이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. 추위에 그 약한 식물이라서 제주도와 그 남해안에서 주로 그 자생을 합니다. 잎이 그 다육질로 되어 있어서 반짝거리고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꽃도 향기도 좋고 아름답기도 합니다. 열매는 시월에 익는데 겨울까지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해안가 그 바위 틈에서 주로 그 자생을 합니다. 제주도에서는 가로수나 공원수에도 많이 심습니다. 우리 정원에서도 키가 적은 나무로 심으면 아주 그 꽃도 향기가 좋고 잎의 그 모양도 매우 아름답습니다. 생약명은 그 춘화목이라고 하여 약으로 사용합니다. 맛은 쓰고 떫으며 성질은 좀 찬 약초입니다. 주요한 성분으로는 폴리페놀과 탄닌입니다. 효능으로는 소염작용, 진통작용, 심장질환에 좋습니다. 혈류개선제, 고혈압, 타박상, 흉통, 관절염 등의 그 사용을 합니다. 열매에는 그 혈관을 확장시키는 그 작용이 있어서 서양에서는 그 혈류 개선제로 사용을 합니다.
약으로 사용하는 부분은 전초를 사용할 수 있지만 잎과 줄기를 말려서 하루에 육 내지 팔 그램을 달여서 그 차처럼 복용하면 좋습니다. 열매는 그 담금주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. 그 꽃은 향기가 매우 좋습니다. 그래서 차로 만들면 아주 좋습니다. 그 옛날에는 이 옷감에 그 청록색이나 자주색으로 염색하는데 이 나무 껍질을 그 염료로 사용을 하였습니다. 천년 염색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그 유용한 식물입니다. 염색제가 그 없었던 시절에는 여러 가지 식물로 그 색상을 내었습니다. 최근에는 건강에 천년 염색이 좋다 하여 많은 애호가들이 생겨나고 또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. 제주도에서는 그 떫은 감으로 염색한 갈롯이 그 유명합니다. 요즘은 생활 패턴이 도시화되면서 우리들에게 아주 친숙한 그 식물도 기억에서 점점 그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 목우산장의 돌하라방은 우리 주변에 흔하면서도 점점 그 잊혀가는 그 식물들을 그 재조명하는 차원에서 하루에 한 가지씩 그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 이런 식물들을 알아두면 우리의 그 상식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오늘은 그 다정금 나무였습니다. 내일 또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